9. 지혜로우신 하나님. 성경에서 하나님을 지혜롭다고 말할 때 그것은 무슨 의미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한 영리함이나 교묘함이 아니다. 그것은 단순한 지성이나 지식 이상으로 지적인 속성일 뿐 아니라 도덕적 속성이기도 하다. 성경적 의미에서 정말로 지혜로우려면 우리의 지성과 영리함은 올바른 목적을 위해 이용되어야 한다. 지혜는 최선이며 최고인 목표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수단을 보는 능력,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는 성향이다. 지혜는 도덕적 선의 실제적인 측면이다. 그러한 지혜는 하나님 안에서만 완전한 모습이 발견된다. 하나님만이 원래부터 전적으로 변함없이 지혜로우시다. 하나님의 지혜는 항상 깨어있도다 라고 찬송가는 말하며 그것은 사실이다. 하나님은 하시는 모든 일에서 지혜롭지 않은 적이 없다. 옛 신학자들이 말했듯이 지혜는 하나님의 본질이다. 능력과 진리와 선하심이 하나님의 진수, 즉 하나님의 성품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인 것과 마찬가지다. 지혜, 우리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 인간의 지혜는 통제할 수 없는 환경적 요소들에 의해 좌절될 수 있다. 변절한 다윗의 상담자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반란으로 인한 첫 충격에서 회복되기 전에 다윗을 즉시 해치워 버리라고 촉구한 것은 지혜로운 조언이었다. 하지만 압살롬은 어리석게도 다른 행동을 취했으며 아히도벨은 상처받은 자존심으로 마음을 끓이면서 그 반란이 분명히 실패한다는 것을 예견하고는 절망에 빠져 집으로 돌아가서 자살하고 말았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아히도벨의 적절한 조언이 좌절된 것처럼 좌절되지 않는다. 그것은 전능함과 결합되어 있기 때문이다. 능력은 지혜만큼이나 하나님의 본질에 속한다. 전능함을 지배하는 전지함, 무한한 지혜로 다스리는 무한한 능력, 이것이 바로 신적 성품에 대한 성경의 기본적인 묘사다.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은 능하시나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하나님은 권세가 크고 능력이 강함으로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신약에서도 똑같은 결합이 나타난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능력이 없는 지혜는 애처로운 상한 갈대이며 지혜가 없는 능력은 공포의 대상일 뿐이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무한한 지혜와 무한한 능력이 한데 결합해 있으며 이로 인해 하나님은 완전한 신뢰를 받기에 합당한 분이 되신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지혜는 언제나 활동하고 있으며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와 섭리와 은혜의 사역은 지혜를 나타내 보이며 우리는 그것들 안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지혜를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그것들을 제대로 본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목적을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인식할 수 없다. 바로 이것이 많은 사람이 그릇되게 이해하는 이유다. 사람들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말할 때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쉽게 오해한다. 곧 하나님은 사람들의 도덕적, 영적 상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모든 사람이 아무런 문제도 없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것, 질병, 사고, 부상, 실직, 사랑하는 사람이 받는 고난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 혹은 능력이 잘못되었든지 아니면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결론을 내린다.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의 지혜는 타락한 세상을 행복하게 지켜주거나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을 안락하게 만들어준다고 약속하지 않으며 결코 그렇게 약속한 적이 없다. 하나님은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아무런 고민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다. 오히려 그 반대다. 하나님은 이 세상 삶이 모두에게 편안한 것이 되게 해 주시기보다는 이 세상 삶에 대해 다른 목적을 고려하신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추구하시는가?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무엇을 겨냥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이것이다. 곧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의 놀랍도록 질서정연한 복잡성과 다양성으로 인해 그분을 찬양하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고 그럼으로써 창조세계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이다.
비록 우리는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최초에 가지고 계시던 목적을 버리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여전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그분을 사랑하고 경외하도록 계획하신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적절하게 그분을 찬양하는 상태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보다도 소중한 분이 되는 상태에서 하나님과 그들이 서로에 대한 사랑을 아는 가운데 계속해서 기뻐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영원 전부터 그들에게 쏟아 부어진 구원의 사랑을 기뻐하고 하나님은 복음을 통한 은혜로 이끌어낸 사람들의 반응하는 사랑을 기뻐하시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며 또한 우리의 영광이 될 것이다. 그 중대한 단어가 지닐 수 있는 모든 의미에서 그러하다. 하지만 그 영광은 내세에서 전체 피조 질서가 변화된 상황에서만 완전히 인식될 수 있을 것이다. 그동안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꾸준히 일하신다. 하나님의 당면한 목적은 각 사람을 죄에서 구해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보이심으로 그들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관계에 들어오도록 하는 것, 악의 세력들에 대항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사람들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 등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목적의 각 부분을 성취하는 데 중심이 되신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하는 구세주로 또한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교회의 주님으로 세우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나타났는지에 대해 길게 논한 바 있다. 이제는 개개인을 다루시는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요약한 이 목적에 비추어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을 덧붙이고자 한다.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의 관계. 성경에 나오는 인물의 일대기는 이러한 점에서 도움이 된다. 인간의 삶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예는 몇몇 성경 이야기에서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의 삶을 살펴보자. 아브라함은 실제로 아내의 순결을 위태롭게 만든 비열한 속임수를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그렇다면 분명 그는 도덕적인 용기라고는 거의 없고 천성적으로 자신의 신변 안전만을 염려하는 사람이었다. 또한 그는 압력에 약한 사람이었다. 아내가 강하게 주장하자 여종인 하갈에게서 아이를 낳았으며 하갈이 임신으로 인해 교만해진 것을 사라가 신경질적으로 비난하자 하갈을 집에서 쫓아냈다. 그렇다면 분명 아브라함은 확고한 원칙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었으며 책임감이 다소 모자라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지혜로 이 안이하고 용감하지 못한 인물에게 너무나도 좋은 결과를 안겨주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을 초기에 점유한 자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처음 수령한 자로서, 그리고 기적의 아이인 이삭의 아버지로서 교회사의 무대에서 자신에게 정해진 임무를 신실하게 수행했을 뿐 아니라 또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아브라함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했던 것은 온 생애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라보며 그에게 명하시고 그를 지키시며 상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다. 이것이 하나님이 그분의 지혜로 아브라함에게 집중적으로 가르치신 위대한 교훈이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성실하고 진실하라. 하나님은 거듭 아브라함을 자신과 대면하게 하시며 그의 마음이 시편 기자처럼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이 없나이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고 말하는 데 이르기까지 그를 이끄셨다. 그리고 이야기가 진행됨에 따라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에서 이러한 교훈을 얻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본다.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약점들이 때때로 다시 나타나기는 하지만 그와 더불어 새로운 고귀함과 자립심이 나타난다. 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계시된 뜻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섭리에 굴복하고 심지어 하나님이 때로 뭔가 이상하고 관습과 다른 것을 명하실 때마저도 순종하는 습관을 개발한 결과 생긴 것이다. 세상적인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